안녕하세요. 살림팡팡입니다. 여러분도 다이소 갈 때마다 필요한 것만 사자 결심하셨죠? 근데 막상 들어가 보면 가격이 싸고 좋아 보여서 이것저것 담게 되고 집에 와서 보면 안 쓰는 물건만 쌓이기 일쑤죠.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깐깐하게 골라낸 이건 무조건 사야 한다 싶은 돈 아깝지 않은 찐템 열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고고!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자석 후크입니다. 여러분도 자주 사용하지 않는 냄비 받침이 주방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거 싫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저는 자석 후크를 싱크대 경첩에 달아서 냄비 받침 전용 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필요할 때 바로바로 찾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팬트리 경첩에 붙여 작은 아이 물병 가방을 걸어두었는데요. 아이 물병 가방이 항상 바닥에 굴러다녀서 지저분했는데 자석 후크로 전용 자리를 만들어주니까 깔끔해졌어요. 아이도 쉽게 걸고 꺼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현관문 앞에 붙여서 마스크나 모자를 걸어두면 외출할 때 깜빡하는 일도 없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압축봉입니다. 저는 정말 압축봉을 너무 애정하는데요. 이렇게 압축봉을 싱크대 하부장 문에 달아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 거치대로 사용했어요. 팬트리 문에도 압축봉을 달아서 일반 쓰레기 봉투를 걸어줬는데요. 서랍에 쓰레기 봉투를 넣어두면 매번 열고 닫으며 불편하고 봉투가 자꾸 접혀서 쓰기도 힘들잖아요. 이렇게 걸어놨더니 바로 꺼내 쓰기가 정말 쉬워졌어요. 라면존도 만들어 봤어요. 압축봉을 세로로 세워 공간을 구분했더니 라면을 맛별로 정리하기도 쉽고 찾기도 정말 편하더라고요.
일본제 원터치 뚜껑 용기. 투명으로 된 원터치 뚜껑 용기인데 사방이 투명으로 되어 있어 내용물 확인이 용이해요. 뚜껑이 원터치라 열고 닫기 편하고 입구가 넓어 세척하기도 좋아요. 밀크팬형 계량 스푼이에요. 이 제품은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아까 소개했던 일본제 원터치 뚜껑 용기랑 사용하면 더 좋은데요. 소금이나 설탕 넣은 용기에 계량 스푼처럼 딱 넣어두고 쓰면 사용하기도 편하고 보기에도 너무 앙증맞지 않나요? 저처럼 귀여운 주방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하나 장만해보세요. 가격도 정말 착해서 만족도 이백 퍼센트랍니다. 애드킬 진드기 방지 시트. 진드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진드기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 오히려 더 공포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할 아이템이 바로 애드킬 진드기 방지 시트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요. 시트를 꺼내서 매트리스나 빨래하기 어려운 소파 아래에 깔아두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디든 깔기 편하고 무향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중소기업 제품이지만 made in Korea랍니다. 가격은 대기업의 반값도 안 해요. 단돈 삼천 원. 한번 깔아두면 무려 삼, 사 개월 동안 효과가 지속돼서 진드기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어요. 이젠 진드기 걱정 없이 꿀잠 주무세요. 다이소 디자인 책꽂이. 또 made in Korean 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 책꽂이로만 쓰기엔 아까울 정도로 예쁘고 활용도가 높은데요. 도마, 쟁반, 프라이팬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 저는 특히 냄비 뚜껑이 자꾸 여기저기 굴러다녀서 스트레스였는데 이걸로 냄비 뚜껑 전용 공간을 만들어줬더니 진짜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화분 모양 문 닫힘 방지입니다. 여러분도 바람 때문에 문이 꽝 닫혀서 깜짝 놀란 적 많으시죠? 이 제품은 화분에 앙증맞은 튤립 한 송이가 있는 디자인이라 귀엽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요. 특히 저는 세탁실 문을 살짝 열어두고 싶을 때 활용하고 있는데요. 습기 때문에 문을 조금 열어놓고 싶지만 날씨가 너무 춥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창문을 열 수 없잖아요. 이럴 때 이 문닫힘 방지를 사용하면 문이 너무 많이 열리지 않게 적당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사용법도 간단해요. 뒷면 테이프를 떼고 문 가장자리에 붙이기만 하면 끝! 문을 열어놓고 싶을 땐 한쪽으로 돌려주고 닫고 싶을 땐 반대쪽으로 돌려주면 돼요. 보기에도 깔끔하고 문이 쾅 닫히는 걱정 없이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랍니다. 다이소 봉투걸이에요. 요리할 때마다 나오는 쓰레기들 때문에 번거로우셨던 적 있지 않으세요? 이 봉투걸이를 싱크대 하부장에 걸어두기만 하면 요리하면서 나오는 작은 쓰레기들을 바로바로 버릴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설치 방법도 간단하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교체형 필터 병솔입니다. 물통이나 텀블러, 컵처럼 입구가 좁은 용기 안쪽까지 세척하기 쉬운 솔이에요. 손이 닿지 않는 안쪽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솔 부분은 고정 클립을 내려 쉽게 분리할 수 있어서 솔이 낡으면 리필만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예요. A 실리콘 뚜껑이에요. 이케아 실리콘 덮개가 좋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가격도 비싸고 제가 갔을 땐 품절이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다이소에서 이 제품을 발견한 거 있죠? 실리콘 소재라 촉감도 부드럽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주방 인테리어에도 찰떡이에요. 양 옆에 손잡이가 있어 고리에 걸어서 보관하기도 쉽고요. 특히 압착력이 좋아서 가운데를 살짝 누르면 강력하게 밀착되고 살짝 들어주면 쉽게 떨어지니까 사용감도 정말 편해요.
일회용 랩보다 실리콘 덮개 쓰세요. 재사용이 가능해 친환경적이기도 하고 가격까지 착해서 완전 추천해요. 다이소 꿀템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여러분의 생활 속 작은 불편함을 확 해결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살림팡팡에서 살림 꿀팁, 쇼핑 꿀템들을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